네, 이제 마지막으로 쓰리디 센투어 장비에 대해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가만히 그냥 서 있기만 해도 알아서 운동이 된다고 들었거든요. 운동 장비에 대해서 한번 설명 한번 해주세요.
코어 운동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됩니다. 이 쓰리디 센투어는 각도별로 움직이게 되면서 이 환자분은 각도별로에 대한 자세에서 근육들을 긴장하고 활성화를 만들게 되면서 통증이라던가 이런 부분들을 효과적으로 운동들을 할 수 있는 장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
직접 이제 한번 운동하는 걸 보여주시면서 간-, 간략하게 한번 또 설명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예. 재활 운동이
답이다! 환자분께서 고정되어 있는 자세에서 장비가 통제된 움직임을 통해 중력 저항을 받으면서 이제 코어의 코르셋 역할을 하는 힘들을 기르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. 환자분은 이 화면을 통해서 이 중심점에 있는 가운데 역할을 계속적으로 유지한 상태를 유지하게 되면서 이 센투어 장비는 삼백육십 도 회전을 하게 됩니다. 항상 바른 환자분만 계신 게 아니라 우측으로 기울어지신 분, 좌측으로 기울어지신 분, 자세들이 많이 무너진 분들로 인해서 디스크의 파열이라던가 통증들을 유발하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정상 정렬로 맞춰주기 위해서 중앙에 위치해 하게끔 저희들이 서포트와 뭐 구두상으로 말씀을 드려서 자꾸 그 자세를 유지할 수 있게끔 하는 운동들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센투어는 일상생활에서에 대한 움직임들, 또 머리 감고 세수하고 하는 장비 이 자세들을 만들게 됩니다. 그러면 이 환자분은 이 뒤쪽에 있는 허리의 척추 기립근과 복부에 있는 코어에 대한 부분들에 대해서 심부 근육들을 수축해서 자세를 유지를 하셔야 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
요것도 보면은 강도 설정이라는 게 있을까요?
비수술적인 부분들이나 수술하시고 난 이후에 대한 치료 환자분들께서 이제 운동들을 하셔야 되다 보니까 각도별로 영 도에서부터 십 도, 이십 도, 삼십 도 미세하게 조절을 해서 이 환자분 역량에 맞게끔, 상태에 맞게끔 조절해서 운동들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
자, 이제 센투어의 움직임을 보면 뒤로 이제 기울어진 상태가 됐습니다. 어, 지금 이제 소리가 났거든요. 이 소리가 난다는 건 무엇을 뜻할까요?
지금 환자분의 상태가 이 몸의 중심에서 많이 벗어났기 때문에 이 좌측 뒤쪽에 있는 이 센서들이 반응을 해서 중심에서 무너졌다라고 신호를 보내는 센서 역할을 하고 또 있습니다. 그래서 환자분은 그 신호를 듣고 다시 중심의 위치에 맞춰서 이 감각에 대해서 위치적인 부분들을 기억해 주셔서 학습을 통해서 일상생활에서도 내가 기울어졌는지 안 기울어졌는지에 대한 부분들로 훈련들을 하고 있습니다.
지금 이 센투어 장비를 사용을 해서 효과적으로 재활 운동을 할 수 있는데 꼭 이게 꼭 필요할까요?
메덱스 장비는 안전하게 효과가 빠르게 이제 치료를 하실 수 있게끔 디스크에 이제 무리가 가지 않게끔 운동들을 하셨다 하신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고, 두 번째인 슬링은 이제 조금 더 이 필요한 속근육인 코어 운동을 조금 더 특화된 운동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, 이 마지막 또 이 쓰리디 센투어 같은 경우는 허리 통증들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대부분 또 세수를 하시거나 머리를 감거나 뭐 스쿼트를 운동들을 하셨을 때 이 나오는 동작들이 이런 센투어에서 또 자세적인 부분들이 필요한 근육들을 운동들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일상생활에서 하시기에는 좀 어려운 부분들이고요. 센투어 장비로만 운동들이 또 가능하신 부분들이기 때문에 이런 특징들을 가지고 서울예스병원 물리치료팀에서 운동들을 하시게 되면 좀 더 빠르고 안전하게 회복할 수가 있습니다.
그리고 이것뿐만 아니라 집에서 할 수 있는 운동들을 계속 알려드리고 있습니다. 물론 저희 안전한 최첨단 장비, 과학적인 장비를 사용을 해서 재활하는 것도 훨씬 안전하게 할 수는 있지만 집에서도 할 수 있는 운동이 사실 더 중요하잖아요. 그래서 저희 재활센터에서는 집에서도 할 수 있는 운동들도 하면서 병행하면서 관리할 수 있도록 지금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. 네.